아니, 왜 돌발로 해? 나 신청할라 했는데?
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핫! 돌발 선착순 그려치기. 아무도 오지 않는가.
얼마 만에 왔어, 이때?
누구든. 26초 만에 한 명이 왔습니다.
와.
야, 야. <laughs> 이거 개빠르긴 했어. 햇비는 <laughs> 평생 못 받겠다. <laughs> 돌발로 스트리머분 그림 한 장 그려드립니다. 두루둥둥둥. 다 받으셨나 보네.
<laughs> 아니, 왜? 와, 진짜, 진짜 오면 대박인데, 근데.
받은 거야? 포기한 거야?
너 저리 가.
어?
하고.
예.